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오곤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금요일 저녁에 차 안에서 영상을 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찍어보겠습니다. 자, 즐거운 한 주, 즐거운 마무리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코스피 일, 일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일 점 사공 퍼센트 상승이네요. 저점 찍고 이제 돌리는 자리가 나오나요? 예, 뭐 나올 만한 데가 된 것 같은데요. 코스피 글쎄요, 조금 더 떨어지나요? 주봉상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아무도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모르겠는데 뭐 더 떨어져도 할 말이 없고, 여기서 반등이 세게 나오면서 좀 돌려도 할 말이 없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코스닥, 네, 코스닥도 많이 내려와 있네요. 주봉상. 자, 뭐 내려올 만큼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해외, 네, 이제 미국이 좀 문제긴 하네요. 예, 예, 미국은 어떻게 됩니까? 더 떨어집니까? 자, 기술주들이 지금 많이 밀리고 있죠. 주가가. 빅테크들이 뭐 좀 체면을 많이 구깁니다. 어, 두 자릿수씩 떨어지고, 뭐 테슬라, 뭐 구글, 엠에스 뭐 할 것 없이 애플, 예, 기술주들의 아, 랠리가 끝도 없이 이어질 것 같았던 랠리가 막 일단락되는 모양새입니다. 그렇죠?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예, 미국도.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또 반등이 국내 증시에서 예, 다행스럽게 나와주면서 체감상으로는 일 퍼센트 이상, 한 이 퍼센트 중반 정도의 체감 반등이 나온 것 같은데요. 뭐 지수는 일 퍼센트, 일 점 뭐 몇 퍼센트 올랐습니다만 체감은 이 퍼센트대인 것 같아요. 어, 여전히 무슨 뭐, 예, 테마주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특징 종목권을 보면은, 자, 무슨 코스메틱, 무슨 뭐 석유, 에너지, 예, 뭐 이런 관련주들. 자, 러시아가 무슨 뭐 저기 가스 가지고 자꾸 무기화 해가지고 그렇죠. 예, 파이프를 자꾸 잠근다 그러니까, 예, 유럽이 지금 뭐 좀 약간 좀 내분이 생기고 있죠. 예, 뭐 루블을 해가지고, 예, 가스를 계속 받아야 되는, 받고 싶은 기업, 나라들도 있고, 또 뭐 제재에 동참해서 뭐 보이콧하는 나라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한국도 참 자유롭진 않습니다. 멀, 먼 나라 얘기처럼 들리지만 결코 먼 나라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지에스 글로벌이 차트가 아무래도 좀 심상치 않았는데, 어, 며칠 들썩들썩 하지요. 예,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삼천 원대에서 지금 사천 원대까지 올라왔네요. 오늘도 또 조금 올랐고. 자, 생명선 이가 머리 위에 멀지 않은 곳에 있네요. 오천 원, 육천 원 근처에. 자, 뭐 거기까지 일단 무조건 가는 건데 저항을 좀 받을까요? 아니면 뭐 저 정도는 가뿐하게 넘어갈까요? 한번 거래량은 어마무지하게 붙었네요, 지금요. 네, 힘이 예, 좋습니다. 저도 며칠 전에 진입을 해서 수익이 좀 나 있는 상태고 한번 지켜볼 요량입니다. 네, 옆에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죠. 자, 뭐 피투이 게임, 뭐 이런 네오위즈, 컴투스, 위메이드 뭐 계속 나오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또 어디 뭐 포털의 뉴스를 보니까 한국은 참 이상한 나라다. 왜 이상하냐? 어, 글로벌 서비스를 어, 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 또 게임 컨텐츠를 런칭을 하고 있는데, 정작 어, 이걸 만든 한국에서는 서비스가 불가능합니다. 지금 어, 등급이 안 나와요. 게임을 무슨 뭐 이거 허가해 주는 데서 어, 도박성이 있다 그래가지고 피투이 게임 뭐 이런 거 어, 뭡니까, 등급을 부여를 안 해주니까 서비스가 불가합니다 지금. 예, 그래가지고 지금 뭐 참 이상한 해괴한 일이 벌어지고 있죠. 이거를 뭐 말 그대로 게임은 도박이냐, 뭐 마약이냐, 아예 그러면 뭐 완전히 없애든가, 그렇죠? <laughs> 참 그것도 아니고, 어, 중국 같은 나라들도 게임을 하는데 공산권 국가에도 한국에서 게임을 없앤다 그러면 말이 안 되겠죠. 그렇죠? 어디까지가 합법이고 어디까지가 불법이냐, 이게 참 경계가 지금 모호하고, 그래서 뭐 아무튼 조만간에 빨리 이걸 좀 뜯어 고치든지 해서 제도를 보완을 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기발한 서비스들이 계속 전세계 글로벌 시장에 런칭이 되고 있는데, 어디 보니까 무슨 재미난 게 하나 나오더만요. 저, 어, 엔에프티 기능이 내재된 운동화를 하나 사면, 예를 들면 뭐 몇십만 원 주고 운동화를 하나 사면은, 어, 그 운동화에, 어, 엔에프티 그, 그 스마트폰과 연계가 돼가지고 그 운동화를 신고 이렇게 걸어 다니면은, 어, 그 기록이 쌓여가지고요, 암호화폐로, 어, 보상을 받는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좀 투자를 해야 되죠. 운동화를 몇십만 원 주고 사야 돼요. 삼십만 원, 뭐 예를 들면 이십오만 원 주고 사서 <coughs> 엔에프티가 되는 겁니다. 그 운동화가. 그래서 그걸 신고 스마트폰을 들고 운동을 하면, 어, 그 걷는 양에 따라 보상을 받는 거예요. 암호화폐로. 그래가지고 뭐 이게 또 재미난 하나의 운동도 되면서, 어, 암호화폐 돈도 벌 수 있는 막 그런, 하여튼 기존에 없던 새로운 형태의 어떤 그 서비스들이 론칭이 됩니다. 물론 혹자는 이게 뭐 사기다, 예, 그런 짓을 왜 하냐 이렇게 비판하는 측도 있고, 어, 이거 너무 기발하다, 세상을 바꿀 수도 있겠다 이렇게 잔뜩 기대를 하고, 어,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분명한 것은 근데 예, 한국에, 어, 굉장히, 어, 전도 유망한 기업들 그리고 젊은이들의 도전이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우리 같은 사람은 이 주식판만 이렇게 쳐다보고 차트 찍어보고 <laughs> 좋은 종목 찾아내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로 무장을 한 인재들이, 아, 어마무지한 일들을 꾸미고 있더구만요. 그래서, 어, 이 젊은이들의 그 멋진 도전 정신에 찬사를 보내고 싶고, 제가 한 이십 년만 젊었으면 저도 <laughs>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좀 <laughs> 세상을 바꾸는, 어, 재미난 일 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예, 감기 아직 덜 났습니다. 여러분도 건강 조, 조심하시고요. 자, 일론 머스크 무슨 뭐 트위터를 뭐 몇십조 주고 산다 그래가지고, 어, 그럼 그 돈 뭐, 뭘로 마련할 거냐, 뭐 결국에는 테슬라 주식 팔겠지 이래가지고, 어, 테슬라 주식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어, 저도 이제 트위터 쪽에 이거 그 일론 머스크 그 팔로잉을 해놓으니까 자꾸 이게 메시지가 들어오는데, 요새 뭐 자꾸 뭐 신경질이 좀 나는지 이 사람이 <laughs> 이상한 트윗을 자꾸 올리더구만요. 그래가지고 뭐 어, 다음에는 내가 코카콜라를 사버릴 거야 막 이러면서 이런 얘기도 올리고 하는 재미난 사람입니다. 자, 아무튼 국내에도 예, 뭔가 좀, 어, 규제도 풀리고, 예, 이렇게 법적으로 빨리 좀 뭔가 제도가 보완이 돼서, 어, 새로운 산업들이, 예, 빅뱅을 맞이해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좋은 시, 어떻게 보면 위기는 곧 기회거든요. 전통적인 산업 기반, 어, 그야말로, 어, 자원을 무기화할 수 있는, 어, 그런 시대죠. 전쟁이 또 벌어지다 보니까 더 가속화되겠죠. 가지고 있는 땅 속에 가지고 있는 땅을 파면 나오는 뭡니까? 자원들이 무기가 되는 세상인데, 한국은 자원이 없습니다. 땅 파봐야 나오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나요? 이게 사람이 자원이죠. 어, 사람, 곧 사람 자체가 최고의 자원이고, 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도전정신, 창의성, 아이디어가, 어, 세상을 앞으로 움직입니다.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또 불리한 측면이 있어요. 핸디캡이 엄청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가진 게 없으니까, 깔고 앉아 있는 게 없으니 뭐 땅을 파야 뭐 가스가 나옵니까? 기름이 나옵니까? 예, 희토류가 나옵니까? 금이 있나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 무형의 상품에서, 무형의 무언가에서 경쟁력을 이끌어내야 되겠죠. 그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경쟁력이 많이 좀, 어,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젊은 사람들이 도전을 잘 안 하려고 안정빵으로, 그렇죠. 안전한 길로만 가려고 하는데, 아무튼 뭐 이 와중에도 잘 눈여겨보시면 어마무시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절망 가운데서 희망을 찾고 있습니다. 또 찾고 싶습니다. 저도. 그래서 여러분도, 어, 주식시장이 뭐 안 좋겠죠, 당분간은. 그러나, 어, 또 다른 좋은 기회들이 무르익고 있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현대차도 엔에프티를 한다 그러네요. 뭐, 뭐, 조, 정확하게 뭘 가지고 엔에프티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대요. 현대차도. 예. 시즌이 좀 내려오고. 네, 옆에 그 아이들이 여기 이제 마실을 나왔네. 놀러 나왔네요. 이제 뭐 주말이라 꼬맹이들이 나와가지고 뭐 태권도복 한 대여섯 살 보이, 돼 보이는, 에, 아이들이 막 뛰어다니고 이럽니다. 예, 분위기는 좋습니다. 애들 이렇게 소리가 들리니까 좋으네요. <laughs> 왔다 갔다 막 뛰어다니고. 자, 어, 티피씨 오늘 십일 퍼센트나 올랐고, 이거 일낼 것 같은데요. 예, 좋습니다. 지금 그림이 월봉, 연봉이 너무 좋네요. 한번 눈여겨보시고 곧 좀 넘어갈 것 같은데요. 자, 하이닉스 굉장히 경쟁력이 강해졌습니다. 지금, 어, 재계, 어, 순위가 바뀌었죠, 여러분요. 어, 어제 뉴스 보니까 하이닉스 그 계열 에스케이가, 어, 삼성 계열 다음으로, 어, 그렇죠. 어, 올라섰습니다. 규모가. 에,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예, 현대차를 제끼고, 어, 에스케이그룹 전체가, 어, 시총으로 봤을 때 자산 총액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렇죠. 삼성 이제 현대가 아니고 삼성, 에스케이, 현대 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그 신흥 재벌들 십 조 이상 자산을 가진, 어, 주체들이 또 많이 늘어났습니다. 뭐 예를 들면 두나무 업비트 거래소를 운영하는, 뭐 글쎄요, 고객의 지금을 자산으로 본다 그래가지고 뭐 대기업 집단으로 지금 편입이 돼가지고 좀 골치는 아프게 생겼던 거 좋은 일은 아니더구만요. 규제가 아마 빡세겠죠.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아무튼 어, 새로운, 에, 젊은 패기로 무장한, 에, 새로운 브랜드들이, 에, 속속 출연을 하고 있고 몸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 가까운 미래 세대의 어떤 기업들이 또 새로운, 어, 주인공이 돼서 제이, 제삼의 삼성, 에스케이, 뭐 현대 같은, 에, 그런 글로벌한 기업으로, 어, 커나가게 될지 발굴해내는 것도 참 재미있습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니죠. 자, 아무튼 이 메인 카테고리 쪽 오늘 많이, 예, 다 올라 있는 것 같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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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또, 예, 얘도 이렇게 넘어가고. <clears throat> 자, 삼성전자도 이제 돌릴만한 자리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점을 일단 찍고 육만 오천 원에서 돌리네요. 아, 일 차 저점이 나온 것 같긴 합니다. 육만 오천 원 정도에서 <clears throat> 좋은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진 바닥이냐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 그러나 지금부터는 뭐 과매도권이 아닌가 막 이렇게, 예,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엔씨소프트도 아유, 예, 뭐 거침없이 뭐 수직낙하인데, 예, 아이고, 이거 뭐 대책이 필요해 보이죠. 엔씨도 특단에 내려오긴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엔씨도 뭔가, 어, 좌담는 자리가 아닌가, 아, 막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게 웬 떡이야 하고, 에, 엔씨를 이 가격에 하면서 다시, 에, 막 덮는 주체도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 대웅제약, 예, 좋습니다. 대웅제약, 아, 예. 네, 바이오도 많이 반등이 나왔고요. 음. 네, 뭐, 예, 전체적으로 빨간불이 많네요. 자, 저 뒤에 한 열 종목 정도 모아놓은 데로 한번 가볼까요? 그쪽, 예, 여긴데. <laughs> 여기도 오늘 뭐 분위기 좋으네요. 그렇죠? 아, 아프리카 티비 빼고 에코프로 육 점 칠 퍼센트, 에코프로 비엠도 오 점 오 퍼센트 뭐 이렇게 돼 있고, 코스모화학, 이지홀딩스, 오픈베이스까지, 예, 뭐 많이 올랐네요. 사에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반등을 주었습니다. 예, 뭐 중요한 얘기를 하나 드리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을 드리다 보니 또 까먹었네요. 예, 그래가지고 에스에프이, 예, 좋습니다.
네. 자, 에스케이그룹이 예, 약진이 두드러지는 가운데 에, 뭐 그렇습니다. 이제 삼성전자도 좀 돌릴 때가 된 것 같고, 그 당에 낙, 낙폭을 많이 키워놨었던 뭐 이런 종목들, 아모레, 뭐 화장품 관련주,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G 뭐 이런 종목들, 수출 관련 종목들, 이제 또 뭐 예, 반등 나올 자리가 되지 않았나 싶으네요. 아모레 G 오만 원 많이 내려왔네. 그렇죠? 이십만 원 정도 갔다. 이건 너무 과도하게 밀어버린 것 같은데, 생명선 완전히 깨고 뭐, 에, 형편없이 내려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저기 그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도 생명선 저렇게 뛰었던 종목이죠. 팔천 원 아모레지. 막 이렇게 되면 에휴, 예, 누가 못 잡겠어요. 그렇죠. 어, 덥석 잡겠는데 지금은 더 심각하죠. 깨고 내려갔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아모레지가 그러면 아모레 그룹이 이제 끝났냐? 에, 아니면 다시 기사회생할 거냐? 뭐 여기에 대한 어떤 분석이 필요하겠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액션을 어떻게 취할 건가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뭐 몇 종목 찍어봤고요. 미국 그 테크주에 약간 암운이 어, 들이오는 가운데 뭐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뭐 또 매도 세력도 한번 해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어, 이벤트를 만들어서 또 매도를 칠 궁리를 하겠죠. 예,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또 악재들이 겹쳐서 예, 많이 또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좀 한국 종목들인데 주식들인데 그렇죠. 자, 뭐 조정이 많이 빡세게 들어와서 아, 조정폭이 대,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어, 우량주 좋은 종목을 어, 막 주워 담는 막, 에, 그런 좋은 기회가 온 것이냐, 아니면 에, 한 차례 더 하락이 남았느냐, 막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각자 한번 연구를 해보시고, 예, 뭐 회사가 망하지 않고 주식시장이 망하지 않는다면, 예, 언제나 그렇듯 좋은 매수 기회가 또 도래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어, 즐거운 주말을 맞이하시고, 자, 좋은, 예, 아, 예, 그렇죠. 좋은 시간들 가족들하고 보내시고, 또 다음 주 우리가 또, 어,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번 주는 이렇게 오늘 금요일, 예, 그래도 반등이 나와서, 예, 이렇게, 예, 한 주간을 마무리할 수 있으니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예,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 에, 언제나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는 분들께 늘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은 일만 올 한 해 계속 이어지시길 바라면서, 어, 비오곤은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